가지마, 내 손을 놓지 마.
최근에 시청률이 무섭게 치고 올라가고 있어요.
아, 저는 시청률에 연연하지 않습니다. 제가 오직 관심 갖고 있는 거는 여러분들의 사랑뿐이죠.
그런데 강현민 씨의 그 관심이 현재 어떤 한 분에게만 집중돼 있어서 강현민 씨를 사랑하는 수많은 팬 여러분들이 질투의 눈으로 경성의 아침을 보고 있기도 한 것 같은데 오늘 솔직한 대답을 듣고 싶습니다. 성민아 씨와의 스캔들, 정말 스캔들일 뿐입니까? 오늘 스캔들에 대한 대답을 해주시기 전까지 제가 안 보내드릴 겁니다.
빨리 대답해! 이 머저리 자식아.
성민아 씨요. 아주 훌륭한 배우죠. 연기도 훌륭하고 인품도 좋고요. 제가 제 가족을 걸고 맹세하지만 아쉽게도 스캔들일 뿐입니다. 사귀는 사이는 아니에요.
사귀는 사이는 아니다.
하지만 성민아 씨와 연기하는 김우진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배우로서 자존심을 걸고 한 약속은 꼭 지켜야죠.
네가 나의 사랑이니까.